나의 주인공. 항상, 항상 이러면 내가 주인공이 된다는 거. 자, 그죠? 오늘 제목이 뭐예요? 어르신 무대 게임 진행법의 주인공이 여러분 자신이에요. 주인공은 나야 나로 나갑니다. 누구라고요? 주인공은 나야 나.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와, 우리 그냥 돈 주고 심은 게 표가 나잖아, 표가. 자연스럽게 하지 너무 막 열광적으로 짠 거 표가 다 납니다. 네, 자, 오늘 처음 오신 분도 계셔요. 처음 오신 분 손 들어보세요. 아, 예, 예. 네, 이분들 때문에 저를 소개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름보다 인물이 낫다는 이갑숙 교수입니다. 네, 이렇게 함성과 열광적인 박수를 해주신 분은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장수하시고, 뭐 그저 그런데 하시는 분은 명복을 빕니다. 네. 아, 그러신 분 아무도 안 계십니다. 자, 네, 오늘 음, 여러분하고 이렇게 만났는데 오늘 수업이 뭐냐면 어르신 무대 게임 진행법이에요. 이 시간이 기대가 되시면 나름대로 기대가 되는 만큼 박수와 함성을 막 질러주시고 아니면 가만히 계시면 됩니다. 자, 기대가 되시는 분께 유난히 박수 소리 요란한 분께 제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 기대되십니까? 되시면 박수! 이분이 또 깨어났어요. 어, 야, 야, 우리 쌤 나와주세요. 우리 홍승희 쌤 선물 드릴게요, 선물. 와, 나와요. 박수, 박수. 와, 야, 우리 홍승희 쌤께는 스타벅스 커피를 드리겠습니다. 자, 스타벅스 이거 어떻게 어디서 먹어? 스타벅스 구석진 데서 먹으면 이게 스타벅스 커피요. 절대 주인한테 들키면 안 됩니다. 자, <laughs> 아이고, 야, 대단해요. 예, 우리 배미아 선생님 나와주세요. 우리 배미아 선생님 오늘 처음 오셨는데도 이 분위기를 알고 엄청 열광. 우리 배미아 선생님께는 총신 텀블러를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자, 우리 총신 텀블러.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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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네네네, 그러세요. 네. 이야, 부럽네, 부럽네. 네, 텀블러는 그냥 원통형으로 마시는 거니까 우리 총신이 이런 텀블러를 씁니다. 네, 즐거우셨나요? 막 기대가 되시죠? 네, 오늘 이 시간에는 강의해 주실 분이 누구신가 하면은 정말 인물로는 아이돌 강사야. 어디 가나 어, 어르신 기관에 가면 남자 어르신도 좋아하지만 여자 어르신들이 그렇게 좋아해요. 왜? 이유는 멋진 남자라고. 그래서 우리 오늘 강의해 주실 분은 딱 오늘의 주인공이 나야 나야. 뭐 나비 넥타이를 하고 딱 이 자리에 오신 거예요. 자, 이름은 누구라고 할까요? 김정환 강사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박수.
아이고, 짜고 하기 힘드네. <laughs> 네, 어휴. 어, 너무 거창하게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소개를 해주셔서. 네, 저 소개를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저는 케이비에스 아침마당, 케이비에스 여유만만, 그리고 에스비에스 농비어천가에 예, 얼마 전에 출연하고 싶어 했던 김정환 강사입니다. 네, 오늘 주제가요, 어르신 무대 진행법입니다. 그래서 어, 사실은 그 혹시 그 무대라는 뜻 혹시 아십니까? 무대? 아, 무대의 뜻 혹시 아세요? 네, 무대라는 뜻은 뭐냐? 무지하게 대단한 곳이 무대래요. 어, 그래서 예, 무지하게 대단한 곳이 무대인데 제가 이 무지하게 대단한 곳을 쓰자니까 다리가 후달달 떨리고 <laughs> 몸이요 이상하게 막 떨려오는 거예요. 겨울도 아닌데. 약간 오늘 첫 또 우리 총신대학교에서는 아마 이게 무대 게임 진행법은 처음인 것 같은데 제가 보니까. 자, 그러면 여기 오신 우리 선생님들의 학력 수준을 좀 보겠습니다. 자, 무대를 영어로 하면 뭐가 될까요? 오, 되시네. 학 영어 되시구나. 네. 자, 그래, 맞아요. 무대는, 무대를 영어로 하면 스테이지입니다. 근데 이 스테이지의 뜻이 하나가 더 있어요. 스테이지라는 것은 단계라는 뜻도 있답니다. 단계. 그래서 오늘 우리 좋은 스테이지 위에서, 예, 높은 스테이지를 위해서 시작하려고 합니다. 우리 함께, 함께 가실 분은 함성과 박수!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어, 그 교재가 너무 사실은 조금 그 추상적이고 그래서 제가 어, 보조 자료를 좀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어, 보통은 일반적인 무대 게임 하면은 코너별로 이렇게 어, 진행이 되죠. 네, 백화점식 나열식으로 이렇게 해서 진행이 되는데, 어, 우리는 특별한 특수한 어르신들을 모시는 우리 강사들이기 때문에 네, 레크레이션이 빠지면 또 안 됩니다. 그래서 레크레이션과 그다음에 무대 게임을 같이 이렇게 접목을 시켜서 아, 진행을 할까 합니다. 각 기관에 가셔도 마찬가지예요. 예, 복지관이나 경로당이나 노인대학 아무리 건강하고 이렇게 하셔도 옆에 도우미가 없으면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특수성 때문에 같이 레크레이션을 함께 해야만 어르신들 참여를 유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점도 아, 아셔야겠고요. 자, 어쨌든 오늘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먼저 시작하기 전에 항상 먼저 해야 될 것은 뭐냐? 마음을 열어야 됩니다. 자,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인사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다시 한번 잘 오셨습니다. 그다음 잘 되고 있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잘해봅시다. 잘해봅시다. 네, 오늘도 잘하실 거죠? 네, 노래로 한번 가겠습니다. 여기 오신 분들, 여기 오신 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나 반가워요. 만나 반가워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한 번 더. 여기 오신 분들, 여기 오신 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나 반가워요. 만나 반가워요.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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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번엔 옆 사람과 악수 한번 하시죠. 악수하시면서 반갑습니다. 자, 이번 손뼉 치면서 잘 오셨어요. 다시 한번 악수하면서 잘해봅시다. 자, 시작합니다. 네, 이렇게. 자, 요걸 가지고요, 노래를 한번 붙여봤습니다. 이것도 마음 열기 노래인데요. 이렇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런 노래 있잖아요. 여기다가 우리 악수하면서, 자, 악수. 반갑습니다. 잘 오셨어요. 잘 해봅시다. 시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너무 잘해서 할 게 없어. 아. <laughs> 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래도 마음의 문을 열 때는 진심이 있어야겠죠? 네, 진정한 마음으로 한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시작. 반갑습니다. 잘 오셨어요. 잘해봅시다. 시작합니다. 시작합시다.
자, 이번에 기왕 인사하신 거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옆 사람 또 역시 악수하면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행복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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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여기 서울대 이상 다 나오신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laughs> 네, 연습 그냥 하나 갑니다. 바로 반갑습니다로 들어갑니다. 반갑습니다. 노래. 자, 준비되셨죠? 자, 준비 시작. 반갑습니다. 건강하세요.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 한 번 더 시작. 반갑습니다. 건강하세요. 으쌰 으쌰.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
아, 사랑합니다. 네, 오늘 또 여기 오신다고 마사지 받고 오신 분들 꽤 계신 것 같아요. 어, 평상시보다 얼굴이 반짝반짝 빛나는 분이 더 많아서요. 자, 우리 마사지 많이들 하시는데 우리 이번 시간에 마사지 바빠서 못하고 오신 분들 위해서 마사지 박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자, 눈! 네, 눈도 마사지 하시고 귀, 귀, 코, 코, 입, 입, 그 다음에 볼. 볼. 네, 볼인데 우리는 조금 수준이 되니까 터치라고 하겠습니다. 자, 눈, 눈, 귀, 귀, 코, 코, 입, 입, 터치. 터치. 아, 발음이 좀 식민지 발음 같아요. 다시. 눈, 눈, 귀, 귀, 코, 코, 입, 입, 터치. 터치. 오케이. 자, 눈, 눈, 짝짝 들어갑니다. 시작. 눈, 눈, 짝짝, 귀, 귀, 짝짝, 코, 코, 짝짝, 입, 입, 짝짝, 터치, 터치, 짝짝, 눈, 짝, 귀, 짝, 코, 짝, 입, 짝, 터치, 눈, 귀, 코, 입, 터치. <laughs> 어, 요 얼굴에도 춤추고 계신 분 계셔. 에이야, 디야. <laughs> 어, 자, 우리 어르신들, 아, 어르신들, 선생님들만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해요? 눈, 귀, 코, 입, 터치. 오케이. 자, 준비. 시작!
눈, 짝, 귀, 귀, 짝, 코, 코, 짝, 귀, 귀, 짝, 터치, 터치, 짝, 눈, 짝, 귀, 짝, 코, 짝, 입, 짝, 터치, 짝, 눈, 귀, 코, 입, 터치, 짝, 짝.
주인장도 없는데 잘하시네. <laughs>